우리 변방의 목소리 들리다오. 가슴 깊이 간직한 꿈이 피어나오. 멀리 있더라도 함께 하늘 잡아.
반갑습니다. 앞에 그 우리 도지사 그 관련된 거 1부 하고 2부 예, 이야기 한번.
네. 2부 뭡니까? 2024년 창원 K-팝 월드 이거 아닙니까 이거?
아니요, 일단 이거 아니면 좀 너무 노출하지 마세요.
아, 예. 아니 보이길래. <laughs>
예. 일단은 지금 현재 그 우리 NC 다이노스 이야기 잠시 할게요.
아직 정리가 안 됐습니까?
아니 6월 말까지 이제 그 NC 다이노스가 그 창원시에 21가지 요구를 해서 들어달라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관해서 아직까지 창원시에서 어떤 그 피드백이 안 넘어간 상태니까,
예. 예. TFS 아직 넘겨주질 않은 모양이죠?
모르겠어요. 그 언론에서는 그렇게 나왔으니까, 예.
그럼 뭐, 그리 오래 걸릴 게 있다고 빨리빨리 답 내린 거 답 내려줘야 NC가 안 갈 낀데 삐끼면 골치 아픈데.
그래, 일단은 지금 현재 뭐 우리가 계속 저희가 한 서너 번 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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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서너 번 하면서 NC의 요구 조건이나 이런 걸 가급적 좀 들어주라라고 저희 뭐 이야기를 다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저희들은. 예, 그래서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언론에 나오는 것들로 봤을 때는 좀 심상치 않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심상치가 않고 계속 그 저 부정적인 그 NC 다이노스가 옮겨가야 된다는 그런 쪽의 이야기며, 아니면은 타 지역에서 야구장을 짓는다. 또 뭐 청주 같은 경우에서는 뭐 그 제2구단, 청주가 지금 현재 그 뭐야 이글스, 예, 한화 이글스, 예, 그 2구장이거든요.
하나, 예, 하나 요즘 잘하는 게 1위 하던데, 하나가. 예, 야, 예, 예.
2구장인데 저 1구, 2구장에서 이제 경기가 없다 그러니까 뭐 뭐랄까 프로야구단을 뭐 만들겠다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그쪽에서 나오다 보니까 NC가 이제 한번 득 던져놨잖아요.
네. 네.
던져놓으니까 뭐 지금 현재 뭐 울산도 그렇고 아까 이야기했던 이제 청주도 이야기하고 그다음에 전주도 이야기하고 성남도 이야기하고 또 수도권에 또 어딘가 모르겠으면 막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엄청나게 이야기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야구단이 있는 게 지역 마케팅에 상당한 도움이 될 건데요.
그렇죠. 저희는 그래서 저희들은 그 이야기를 했고, 저 충분히 지역민에게 주는 그 자부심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뭐 창원시에서 저는 잘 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만, 다만 지금 현재 한 가지가 계속 이렇게 우리가 소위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속된 말로 뭐 방귀 때 똥 산다고.
예, 자꾸 그렇죠.
그런, 자꾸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조금 이게 하고 있는 것들이 좀 심상치가 않다.
예,
이렇게 보죠.
아니, 그 결정을 못 내리는 게 그게 뭐 요구 조건이 크게 떨어지지 못할 부분도 아닌 것 같은데, 시장이 없어서 자꾸 뭐 책임을 안 지려고 참 회피할 그런 거, 그것도 아닙니까?
조건은 아니었어요. 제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니까. 아니요, 이제 그것도 아니고, 이제, 예, 그러니까
그럼 뭡니까? 그럼 답답해.
아니, 그러니까 이제, 저 행정, 지금 부시장이 대응을 하고 있잖아요.
아, 참. 네, 네, 예, 예, 예.
하고 있고, 그다음 경상남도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도중입니다.
네, 네, 예.
그리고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혹시나 저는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네, 예, 예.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다시피 NC 다이노스가 창원을 위해서 또 창원에서 연구를 해서 끝까지 갔으면 좋겠다 싶은 게 제 마음이고, 제뿐만 아니고 창원의 많은 시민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제 자꾸 기사에서는 자꾸 안 좋은 것들이 나오고 또 기사에서는 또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NC가 떠나려고 마음을 작정한 건 아닌가?
아, 그건 뭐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NC 쪽에서 흘려서 떠나기 위한 여러 무마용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런 부분이 있으니 진짜 각성해서 창원이 빨리 움직여 달라는 소리도 있을 수가 있는데, 근데 진짜로 뭐 NC 쪽에서 흘리고 가겠다.
그러니까 뭐 두 가지가 있겠죠. 예.
내부적으로 기업은 의사결정을 빨리빨리 효율적으로 하거든요. 공무원들이 너무 이렇게 신중한 것도 좋지만 신중해야 될 때 신중해야 되는데 참.
아니 그게 그러니까 그 부분보다는 저는 이제 보는 게 NC가 원래 이제 그 구단주가 김택진 구단주가 자기가 그 야구단을 100년 정도 할 수 있을 정도의 자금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이제 그 모기업이 예전만큼 좀 그렇지는 않거든요.
네. 네, 예, 예. 네. 음. 아, 그렇습니까, 또.
예, 모기업이 좋지 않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염려스러운 거예요. 이거는 이제 가설입니다. 내피셜이고 그렇다는 이야기는 아니고 내피셜입니다.
음.
혹시 그 지금 이제 그 창원이 대중교통이 사실 좀 좋지 못해요. 야구장 접근하기가 좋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수도권 같은 경우는 사실 야구장 접근하기 좀 좋잖아요.
음.
뭐 전철도 잘 돼 있고 지하철도 돼 있으니까 혹시 그래서 그 수도권 쪽으로 옮겨가서 또 속된 말로 그 지금 현재 있는 NC 구단이 아닌 또 다른 모 구단이 들어오려고 하는 건 아닌가. 그러니까 그런 제 내피셜이 걱정스러워서 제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렇다 그러면 그게 이제 그걸 따져봐야겠죠.
예.
우리가 이제 NC, 창원 NC 파크죠. 구장에서 할 때 그 지금 뭐 관중들이 찾아오는 비율이 어느 정도 된다. 그게 이제 다른 구단과 평균적으로 아니 떨어지면 교통이 그렇다라고 핑계를 댈 수 있을 것 같은데, 야구를 또 좋아하지 않습니까?
아니 그 부분 아닌 것 같아요. 아니 그게 그거는 이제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실질적으로 지금 이제 1,000만 관중이 훨씬 넘어서고 이렇게 진행 계속 되다 보니까 야구에 그 쉽게 말해가지고 좋아져 버리거든요.
우리 창원 팬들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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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여성분들도 많이 찾고, 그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표가 한 장이 창원에 보면 내야석 같은 경우 대략 한 2만에서 2만 한 4, 5천 원 이렇게 되거든요.
음.
외야 같은 경우는 가격이 좀 싸죠.
네, 예, 예.
저렴한데 한 데이트를 하고 여성이나 남성분들이 데이트를 하고 그러면 뭐 음료수나 뭐 또 이렇게 뭐 치킨 같은 거 있습니까?
네,
이렇게 사무소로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재밌게 놀 수 있는 공간이 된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팀을 있으니까 그 팀에 대해서 응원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지금 이제 그 극장에 2시간 정도 갔는데 그 정도 비용이 나오거든요.
네, 예. 네. 영화비 5천 원 어떻게 됩니까?
15,000원 정도.
영화비 15,000원? 오, 제가 6,000원 할 땐가 영화 가보고 그 이후로 안 가봐가지고.
예. 이게 15,000원 정도에다가 또 팝콘하고 음료수 사들고 가고 뭐 보면 보통 1시간 한 40분 정도, 30분 정도만 하잖아요.
음, 네, 네, 예.
그러니까 야구는 이제 따블이니까 3시간 하니까 뭐 그 합쳐보면은
오, 3시간. 음,
한 사람당 3만 택이잖아요.
네, 예, 예.
근데 이게 2만 원이니까 더 저렴하잖아요.
음,
외야 가면 더 저렴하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낮이고 이러니까 에너지 발산하기 좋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야구장 많이 찾아요, 젊은 분들이.
음,
그래서 이제 그 야구단에 대한 인기가 상당히 높죠.
네,
그런데다가 올 초 작년 말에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면은 그 두 개 구단 정도가 매각이 될 것 같다는 이야기가 나왔었거든요.
예. 아, 아,
스토브 리그에. 그때 이제 지목이 된 여러 구단 중에 하나가 NC였습니다.
음,
NC다 보니까 NC는 그때는 아니다, 무슨 소리를 하고 있노, 이렇게 부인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 앞에 이제 또 NC의 그 저 모구단이 NC 그 소프트 자체가 그 예전만 못한 수익이 발생되다 보니까 NC를 팔려고 하는 건 아닌가 하는 이야기들이 여기저기 나왔던 거였거든요.
음, 네, 네.
그런 상태에서 이제 넘어갔는데 마침 또 사실 그 창원에서 좀 운명을 달리 하신 분이 한 분 발생이 됐잖아요.
네, 예, 예, 예.
발생되고 또 그 상태에서 창원시에서 좀 대처가 상당히 좀 미흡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때문에 이제 구단을 옮기겠다는 이야기가 또 나왔고, 그러니까 그러면은 물론 창원이 물론 잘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남대로 이렇게 좀 하고 지금도 앞으로 좀 맞춰보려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물론 그 사이에 뭐 창원이 잘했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맞췄는데, 그러면 제가 볼 때는 그러면은 조금 더 조금 비싼 돈으로 받고 구단을 매각하려고 하는 건 아닌가 하는 또 저는 저 남들은 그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그러면 그 매각 조건 중에 여기 있는 것보다 위로 올라가는 게 매각하는데 유리합니까?
예. 그렇죠.
그러면 뭐, 예, 그러면 가능성이 또 뭐 없잖아 있겠네요, 그게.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아까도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 NC 소프트 NC 구단이 저희 창원에서 남아서 계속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다시 한번 그 말씀드리고, 저 NC 모자 한번 줘보세요.
음, 네, 예, 모자.
아, 진짜.
야구를 저는 많이 좋아하지도 않지만, 예.
제가 좀 모자로서. 예, 예. 그래서 딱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다는 거 하고, 그렇지 않고 본인들이 했던, 제가 했던 뇌피셜이 아니길 저는 바라겠습니다.
예, 뭐, 아니어야죠.
솔직히 말해서. 예, 예, 예. 그렇게 바라는 마음으로 한번 다시.
슬퍼하실 분들 많습니다.
예.
제 주위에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예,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고, NC 부분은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자, 하고, 모자 또 벗고.
모자 주십시오.
아, 예.
이 모자,
네, 빠, 빠, 바, 바, 바.
모자가 작은 겁니까?
제 머리가 큽니다.
<laughs>
제 머리가 큽니다. 제 머리가 크고.
창원의 거리를 함께 걸을 때면 바쁜 세상도 잠시 멈춘 듯해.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어. 이 마음 변치 않을 거야.